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주님의 크신 사랑에 너무나 감사하여 달려온 지난 일 년. 그 일 년의 끝자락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또한 내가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했던 순간을 기억해 봅니다.
이천십칠 년 모든 사람들이 성전 건축이 어렵다고 했을 때 할 수 있다는 확신을 주신 하나님과 기도로서 저희들을 이끌어 주신 담임 목사님께 성전 이전과 복음 전파의 기틀을 마련한 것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성령 충만하고 전도하는 성도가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세연중앙교회에서 예배하며 전도하며 주님의 기쁨이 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지켜주신 주님, 은혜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많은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주님을 찬양하는 하이어가 될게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천십칠 년을 돌아보며 우리 이너스피가 더욱 하나 되고 부흥하게 되어 너무 감사합니다. 새 성전을 허락해 주신 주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며 앞으로 더욱 성령의 지혜를 얻어 우리의 꿈과 비전을 반드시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시선을 주님께 고정하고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릴 우리는 세연중앙교회 이너스피입니다.
천 번을 불러봐도 내 눈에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지신 그 십자가, 모든 물과 피 나의
Сайн байцгаана уу? Зулзая байна. 이천십칠 년에는 몽골 목회자분들이 우리 교회를 방문해 주셨고 은혜 가운데 백혜씨와 먹이씨의 결혼 예배가 있었습니다. 저도 큰 은혜를 받았는데요. 이천십팔 년 몽골의 수많은 영혼 구령의 뜻이 세연중앙교회를 통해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앞으로도 몽골 선교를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천 번을 불러도 내 눈에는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할렐루야! 생명 주신 주님만 영원히 찬양합니다. 이천십칠 년 아름다운 성전을 허락하시고 구령의 열정을 주셔서 쉼 없이 전도하게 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전도의 능력이 나의 말에 있지 않고 오직 보혈의 은혜와 공로 안에서 성령의 도우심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러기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생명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와 천국 복음을 전하기에 지치지 않고 힘을 다해 달려가겠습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지신 그 십자가 모든 물과 피 나의
우리의 예배는 온전한 번제로 드리는 예배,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는 예배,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이천십팔 년 새 성전을 허락하신 주님, 진실한 회개와 눈물과 감사의 예배로 예수 이름을 높여드리며 그분께만 시선을 고정하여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생명의 예배를 받아 주옵소서. 이천십팔 년도에는 나도 전도하길 원합니다. 나도 열매 맺길 원합니다. 나도 복 받고 싶습니다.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단 한 번 나의 기도가 내 정욕이 아닌 성령님을 모시고 싶은 간절함이 된다면 그 한 번의 기도는 내 일생의 기도 성공이 되며 성령님이 일하기 시작하십니다. 천 번을 불러도 눈물이 날 수밖에 없는 단 한 번의 기도 성공을 위해 오늘도 기도합니다. 성령님, 내 마음에 오셔서 나의 기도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내 안에 충만하셔서 나의 삶의 주인이 되시옵소서.